어, 오늘은 형광펜으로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준비물은 형광펜, 칼 쓸까요? 칼은 좀 지저분한 더러운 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르니까, 헷갈리는 거 자르니까 아무래도 전자레인지도 필요하고요. 안 필요할 수도 있어요, 전자레인지는. 섞을 통, 오. 물풀? 전 착풀 사용할게요. 아이클레이. 그리고 물이 필요한데 오늘은 물을 담지 못해서 용물로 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섞을 거 필요해요. 저는 음, 이 네임펜으로 섞어주도록 할게요. 네임 납작하니까 편할 것 같아서. 아, 아니다. 이런 틴트 같은 거 필요 없는 틴트 준비해주세요. 시작할게요. 오늘은 섞을 통에 형광펜을 넣어줄게요. 형광펜을, 형광펜이 많으니까 이 정도 넣어줄게요. 칼로 잘라서, 잘라서 돌려가면서 잘라주면 더 좋겠죠? 됐다. 네, 이렇게. 그리고 이걸 섞어줄게요. 이렇게. 그런 걸로. 여기에다가 물풀. 어머, 이게 새 거구나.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물풀 넣어주고 이렇게 섞어줄게요. 이 정도 섞어줬는데, 음, 자, 이 정도 됐으면 전자레인지에 넣어줄게요. 이 정도 됐으면 전자레인지에 십 초간 돌려주도록 할게요. 전자레인지에 십 초 동안 돌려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녹았는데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 녹은 거? 아, 갑자기 주문 추가해서 죄송한데 그 통 하나가 더 필요해요. 통 두 개, 총 두 개 필요하고요. 이게 불 껐을 때 형광으로 변하거든요. 통 한 개를 더 준비해주도록 할게요. 통 한 개 더 준비해줬습니다. 통 한 개에 아이클레이를 넣어주고요. 다른 통에 이걸 식히도록 하고, 아이클레이는 조금만 넣어줘도 돼요. 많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넣어줄게요. 아이클레이가 잠길 정도. 이거 섞던 걸로 섞어도 돼요. 아이클레이가 잠길 정도로만 이렇게 해서 물을 해서 섞어주도록 할게요. 다 섞어줄게요. 그 아이클레이는 나중에 빼주셔야 돼요. 또 아주 조금만 섞어줬는데도 이 정도, 이 정도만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클레이는 이렇게 빼주도록 할게요. 빼주도록. 빼주고 이제 이 통에 이 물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섞어줄게요.
계속해서 섞어줄게요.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 흘려도 닦지 마세요. 다시 아까 넣었던 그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 섞어줄게요. 넣고 이 아이클레이가 녹을 때까지 계속해서 섞어줄게요. 근데 이렇게 됐어요. 계속 섞어주다 보면 이렇게 되는데, 오, 진짜 좋아요. 이게 제가 오늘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좋아요. 그냥 형광펜으로도 그 아이폼으로는 만들어봤는데 아이클레이로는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근데 완전 탱글탱글하고 좋아요. 오, 성공입니다. 아, 빠이빠이. 우.